자, 이제 두 번째 집합의 연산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집합의 연산법칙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편이라서 이제 문제를 실제로 풀어보는 게 좋긴 한데, 그리고 어, 그거는 아마 이게 수학 이죠? 어, 일단 기본적인 설명이 다 끝나고 나서 문제를 이제 푸는 걸 시작을 할 거니까 아마 삼월, 사월 중순은 돼야지 문제 푸는 게 본격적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도 그때까지는 개념 설명 잘 들으면서 이해할 수 있길 바라고요. 이제 오늘 집합의 연산법칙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이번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유튜브에 똑바로 올라가고 있긴 한데, 음, 이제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 되고 있어요. 원래 월요일에 이제 수원, 화요일에 수이, 수요일에 미적분, 목요일날 오늘 확률과 통계, 그 다음에 이제 내일 기하 벡터 이런 순으로 올라갈 건데, 이번 주는 어, 모의고사 일정도 있고 교재 준비가 똑바로 이제 안 돼서 녹화 장소에 교재를 똑바로 가져오지 못해서 이제 일부 섞이고 있으니까 다음 주부터는 제대로 나갈 거고요. 어, 특정 학교들의 부교재에 해당하는 것들에 대한 문제풀이가 올라갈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고 그거는 어, 실제로 이 지역에 관계없는 저를 모르는 분들도 이걸 듣겠지만 많은 분들은 일단은 음, 그때가 되면 블로그에 어떤 어떤 거에 대한 문제풀이가 올라갈 거다에 대한 얘기는 해드릴게요. 그럼 그걸 준비해서 뭐 들으실 분은 듣고요. 아닌 분들은 그냥 듣던가요. 근데 문제를 모의고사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이제 제가 직접 써드릴 수가 없어서 아마 교재를 준비해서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집합의 연산법칙이고요. 첫 번째로 집합의 연산법칙에 대해서 확인을 해봅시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다항식의 연산법칙은 어떻게 됩니까? 음, 합 또는 곱일 때는 일단은 세 가지를 배웠었어요. 교환법칙이라는 거. 교환법칙은 A 더하기 B는 B 더하기 A, 혹은 A 곱하기 B는 B 곱하기 A라는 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결합법칙에 대해서 배웠어요. 결합법칙은 일종의 이제 더하는 순서 혹은 곱하는 순서에 관련된 얘기로 앞에 거 두 개 더하고 뒤에 걸 더하는 거랑 그 다음에 뒤에 거 두 개를 먼저 더하고 앞에 걸 더하는 거랑 계산값이 같다. 혹은 앞에 거 두 개 먼저 곱하고 나머지를 곱하는 거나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먼저 곱한 다음에 앞에 걸 곱하는 거나 순서상으로 문제는 없다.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배웠던 게 분배 법칙이죠. 보통 인수, 인수분해가 아니라 그 곱셈 공식을 외울 때 많이 썼던 거고요. A에 B 더하기 C는 어떻게 했어요? 얘가 요렇게 요렇게 곱해져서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 이렇게 된 거 하나 있었고요. 뒤쪽으로 와도 마찬가지였었죠. B 더하기 C에 A는 얘가 요렇게 요렇게 곱해져서 비에이, 에이비라 써도 상관없어요. 더하기 씨에이 이런 식의 연산으로 이루어졌었습니다. 이게 집합이 아니라 그냥 당, 어, 정수 혹은 다항식일 때 연산 법칙이었어요. 근데 이제 집합에도 비슷한 방식의 연산 법칙이 성립을 합니다. 첫 번째로 바로 집합의 교환 법칙입니다. 집합의 교환 법칙. 집합은 근데 사칙연산처럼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없었어요. 근데 대신에 저번 시간에 배웠죠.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여집합 등에 대해서 배웠는데 기본적으로 합집합과 교집합에 대한 연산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A 합집합 B는 B 합집합 A와 같다. 실제로 가, 실제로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습니다. 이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은 A와 B 이렇게 존재를 하겠죠. 그랬을 때 여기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두 개 합치는 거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A에서 B를 합치나 B에서 A를 합치나 똑같은 거죠. 그 다음에 A 교집합 B는 B 교집합 A다. 이것도 뭐예요? 성립을 하죠. 두 개 겹치는 거 찾는 건데 A, B 겹치는 걸 찾나 B, A 겹치는 걸 찾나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집합에서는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한다. 에 관련된 거 확인할 수 있죠. 야, 이게 타블릿 펜에 버튼이 하나 있는데 그 버튼이 계속 눌려서 영 이게 쓰기가 적합하지가 않네요. 이렇게 겹치는 부분을 찾는 거예요. 집합의 교환 법칙입니다. 집합의 결합 법칙은 어떻게 될까요? 자, 집합의 결합 법칙. 결합 법칙은 이제 세 개가 세 개 중에 어떤 거 두 개를 먼저 하냐에 관련된 얘기인데, 이 집합의 집합의 결합 법칙은 집합이 아니라 집합의 결합 법칙은 어 이제 같은 연산일 때 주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A 합집합, B 합집합, C 이렇게 된 거. 그래서 앞에 거 두 개를 이렇게 하는 거나 이거나 B 합집합 C거나 이게 이게 합, 교 이게 섞이면 안 돼요. 합집합과 교집합이 섞이면 그때 분배 법칙스럽게 계산을 해야 돼갖고 얘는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것도 결합 법칙을 포함해 보면 어떻게 됩니까? 자, 벤 다이어그램 표현해 볼게요. A 세 개일 땐 보통 이런 식으로 해요. B, C, 그 미술하는 사람들이 삼원색이라 그러나 삼원색 표현할 때 쓰는 방식인가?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그리게 되는데 벤 다이어그램을 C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부터 해봅시다. A 합집합 B, A랑 B랑 겹쳤어요. 그게 C랑 겹친대요. 그냥 순서대로 칠한 거예요. 맞죠? 그럼 전부 다 칠해지죠. B와 C를 합쳤어요. 그리고 뭐예요? A랑 합친대요. 어쨌든 똑같이 칠해지죠. 그래서 결합법칙 뭐다? 성립을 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교집합에 관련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집합도 굳이 하진 않겠지만 A 교집합 B 앞에 거 먼저 교집합을 하고 그 다음 교집합 C를 하거나 A 교집합 B 교집합 C를 하거나 이게 뭐예요? 똑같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집합에서도 결합법칙이 성립을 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맞죠? 이렇게 주어질 거예요. 잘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결합법칙까지 봤으니까 하나 더 안 본 거 있죠? 뭐예요? 세 번째, 바로 집합의 집합의 분배 법칙에 대해서 보지 않았습니다. 분배 법칙. 자, 집합의 분배 법칙인데 요게 좀 복잡해요. 자, 아까 결합 법칙은 합집합이면 합집합으로 몰아줬고 교집합이면 교집합 몰아줬는데 얘는 이렇게 달라요. A 합집합 B 교C 이렇게 요 두 개의 집합의 연산 종류가 다릅니다. 그랬을 때 얘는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 보여줄게요. 보통 얘를 할 때는 요걸 한 쌍으로 봅니다. 요걸 한 쌍으로 보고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전개를 하는데 그러면은 A 합집합 B가 되고요. 뒤에는 A 합집합 C가 되겠죠. 왜냐면 A의 합집합 요 그 부호까지 같이 갔으니까. 그럼 가운데는 뭘로 하느냐? 바로 얘예요. 이게 교집합이다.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 더 해볼까요? A 교집합, B 합집합 C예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얘가 또 같이 온다고 얘기했어요. 같이 와야 돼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분배를 할 거니까 A 교집합 B, 그 다음에 A 교집합 C, 그 다음에 합집, 아니다, 맞나? 어, 합집합 이렇게 되는 거겠죠. 맞죠? 이게 뭐예요? 집합의 분배 법칙이라고 주어지는 겁니다. 여기는 태블릿 쓰기가 영 좋지가 않네요. 에이씨. 자, 그러면은 이제 집합의 연산법칙 기본적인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집합은 굉장히 연산법칙을 이제 할 게 많습니다. 할 게 많아요. 자, 어, 몇 가지 여러분이 주의해서 봐야 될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자, 아직 이제 뭐 한 건 아닌데 주의해야 될 거 첫 번째, 바로 차집합입니다. A 빼기 B는 아까 얘기했지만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벤 다이어그램으로 주로 확인을 하는데 A, B. 자, A에서 B를 빼면은 순수한 A 이 부분 얘기하는 거죠. 이거와, 자, 이거는 약간 이걸 그릴게요. 왜냐면 이제 B의 여집합이라는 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있고요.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A는 흰색으로, 그 다음에 B의 여집합은 파란색으로 그어볼게요. 잘 보이나요? 좀 어둡긴 하지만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칠해주세요. 그럼 두 개가 겹치는 부분을 물어보는 거죠. 겹치는 부분이 어디예요? 여기죠. 이 부분만큼 겹쳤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똑같죠? 그래서 A 빼기 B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드 모르간의 법칙이라는 게 존재를 해요. 자, 우리 여집합도 배웠고요. 집합에 괄호가 있다는 것도 배웠어요. 괄호가 여기서 사칙연산처럼 먼저 계산이 된다라는 형태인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A 합집합 B에 전체의 괄호에 여집합 표시가 붙었어요. 이걸 어떻게 푸느냐? 혹은 A 교집합 B에 여집합 표시가 붙었다. 이걸 어떻게 풀 거냐? 라는 게 바로 드 모르간의 법칙인데, 간단합니다. 이 여집합을 전부 다 안으로 집어넣는다 생각하세요. 단 그때 연산기호에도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A의 여집합 하고 합집합은 교집합으로 B의 여집합 이렇게 처리가 되고, 얘는 A 여집합, 교집합이었으니까 합집합, B의 여집합이다. 이런 식으로 영향을 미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게 바로 뭐다? 드 모르간의 법칙. 드 모르간의 법칙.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포함관계에 관련된 얘기를 또 몇 개를 할 건데요. 음, 여러분이 주의를 해야 될 거는 이런 겁니다. 방금 전에 이제 교집합, 그 다음에 합집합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전체적인 포, 집합의 포함 관계에 대해서도 알아야 합니다. 자, A 합집합 B를 했어요. 얘가 만약에 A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 합집합이죠. 그때 나온 이 결과물은 아니, A랑 B 둘 중에 하나가 나왔어. 다른 게 아니라. 그럼 이때 얘는 둘 중 큰 겁니다. 둘 중에 큰 거라는 표현이 뭐냐면은 바로 A가 B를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된 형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 교집합 B가 A다. 그럼 이때 두 개가 이제 서로 또 포함 관계를 이루고 있는데 뭐냐면 얘 나온 결과 이게 뭐예요? 둘 중에 작은 걸 이야기합니다. 포함관계 이게 결과가 다른 집합이 아니라 A랑 B 둘 중에 똑같은 게 나올 경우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는 B가 큰 거고 A가 작은 거예요. 교집합일 땐 나온 게 작은 거예요. 그럼 이때 B는 A에 속한 거고 큰 게 나온 거니까 이때는 뭐예요? A는 B에 속한 거겠죠. 왜냐 A가 작은 거니까. 이렇게 포함 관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도 여러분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연산법칙 중에 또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네 번째. A가 만약 B에 포함됐어요. 그러면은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은 포함 관계가 뒤집힙니다. 뒤집히게 돼요. 이거는 이제 벤 다이어그램상 그려보면은 A가 B에 포함된다는 건 뭐예요? B가 더 크다는 얘기예요.
A가 더 작다는 얘기죠. 얘는 A의 바깥쪽이고 얘는 B의 바깥쪽이야. 자, A가 더 작으니까 A의 바깥쪽이 더 많죠. A의 크기가 더 작으니까 A의 바깥쪽이 더 많단 말이야. 이렇게 U를 그려보면은 A의 바깥쪽이 더 많죠. 그러니까 뭐예요? B의 바깥쪽이 더 작아요. 그래서 B의 바깥쪽이 A의 바깥쪽이 포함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집합의 연산법칙 중에 일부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아야 되는 것들. 조금 더 잘 알았으면 좋아하는 것들. 그 다음에 뭐 다섯 번째, 여기다 계속 쓸게요. A 여집합의 여집합은 뭐가 나올까요? 바로 A가 나옵니다. 바깥의 바깥이니까 A의 바깥쪽에 다시 바깥쪽이래. 그럼 안쪽이 되겠죠. 그래서 A가 주어집니다. 이런 것들 정도가 여러분에게 이제 기초적으로 주어지는 연산 법칙에 관련된 것들입니다. 잘 기억을 하고 처리를 해야 할 거예요. 오케이? 이거는 실질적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조만간 집합 요 포함관계만 문제를 따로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다? 연산에 관련된 거는 잘 해야 된다. 하지만 연산을 잘 모르겠다. 그럴 땐 벤다이어그램이 짱이다. 뭐? 무조건 벤다이어그램. 벤다이어그램 짱! 잘 기억해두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배워야 할 게 뭐냐면 음, 바로 원소의 개수를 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얘가 실질적으로 단독 문제로 많이 나오는 단원에 해당하는데요. 이제 유한 집합의 원소의 개수, 집합의 원소의 개수 물어보는 거예요. 집합의 원소의 개수 물어보는 겁니다. 원소의 개수 구하는 거. 자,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우리 어떤 표현을 쓴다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A가 일, 이, 삼 이렇게 세 개의 원소를 갖고 있으면 이 N, A, 이게 A란 집합의 원소의 개수 몇 개냐 물어보는 거예요. 삼. 이렇게 처리하는 게 원소의 개수 구하는 거죠. 근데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이거 물어보는 겁니다. N, A 합집합 B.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어떻게 구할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N A. 일단 A 집합 개수, B 집합 개수. 자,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 A, B, N A 한 번 더 하고 N B 한 번 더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부분이 두 번 더 해줬죠. 요 부분이 지금 두 번 더 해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한 번은 빼야 됩니다. 빼기 N, A, 교, B다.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이게 바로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건데요. 한번 문제를 적용을 시켜볼게요. 자, 예시입니다. A 고등학교에 방과후를 듣는데, 방과후를 신청을 하는데 수학을 신청한 애가 이십삼 명, 스물세 명, 영어를 신청한 애가 서른일곱 명이에요. 둘 다 듣는 아이가 열세 명이랍니다. 그러면은 수학 또는 영어의 방과후를 듣는 아이들은 몇 명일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수학을 N, 아니 잘못 썼다. N 수학은 스물세 명, N 영어는 서른일곱 명이에요. 그 다음에 수학과 영어를 동시에 듣고 있는 애는 열세 명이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학 또는 영어를 듣는 아이는 합집합으로 표현할 거고요. 스물세 명 더하기 서른일곱 명 빼기 열세 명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마흔일곱 명이 방과후를 듣고 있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벤다이어그램 그려보면 수학, 영어, 여기가 열세 명, 그럼 여기 열 명, 그 다음에 여기가 스물네 명인가? 스물네 명 이렇게 되겠죠. 이걸 실제 다 더하면 마흔일곱 명 나오는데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수학 스물세 명 더하기 이렇게 더하게 되겠죠. 그럼 열세 명이 두 번 더해졌으니까 열세 명 한 번 더 뺀다. 이게 바로 뭐다? 유연집합의 원소의 개수. 그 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문제는 아 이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주어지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집합이 세 개짜리도 나오기도 합니다. 세 개짜리. 지금 여기서는 이제 수학과 영어만 얘기했는데 예를 들어 국영수다. 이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지우개, 큰 지우개로 요것들을 다 지워보겠습니다. 지워져라. 슝슝슝 슝 슝. 자, 다 지웠습니다. 이제 다시 써볼까요? 자, 이제는 세 개의 집합을 알고 싶어요. N, A 합집합, B 합집합, C라는 걸 알고 싶습니다. 얘 계산식은 일단 벤 다이어그램 그려볼게요. A, B, 그 다음에 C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 다음 A를 한번 칠해볼까요? A는 노란색, 노란색 잘 보이나요? 잘 보이네요. 노란색. 그 다음에 B는 초록색, 이것도 잘 보입니다. 생각보다 잘 보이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색상을 좀 노란색, 초록색, 그 다음에 뭐가 좋을까요? 파란색 잘 안 보이던데? 흰색도 못 쓰겠고, 어, 갈색 한번 써볼까요? 갈색, 아, 잘 안 보인다. 잘 안 보이지만 일단 쓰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다시 빨간색으로 돌아올게요. 자, 여기 부분은 현재 두 개의 색깔이 칠해졌습니다. 여기 색깔도 노란색과 갈색 두 개가 칠해졌고요. 여기도 초록색, 연두색과 갈색 두 개가 칠해졌어요. 여기는 어때요? 총 세 가지 색깔이 칠해졌습니다. 즉, 세 번 겹쳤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얘는 엔에이 더하기 엔비 더하기 엔씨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각각 지금 두 번, 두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이게 이만큼 더해졌다는 얘기예요. 똑같은 부분을 그만큼 더했다는 얘기니까. 빼야 됩니다. 두 번 겹친 부분인 A교 B 뺄래, 두 번 겹쳐진 B교 C 뺄래, 세 번, 두 번 겹쳐진 C교 A를 뺄래. 그럼 요 부분 한번 뺐고요. 요 부분도 한번 뺐고, 요 부분도 한번 뺐어요. 근데 우와, 이 세 번 칠해진 부분이 세 번 다 빠져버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도로 한 번 더 해놔야겠죠. 더하기 N A교 B교 C입니다. 이게 바로 집합 세 개일 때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공식이에요. 세 개일 때 원소의 개수 구하는 공식입니다. 오케이? 얘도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어, 문제. 총 백 명인 학교에서 국어를 서른세 명, 방과 후 수학을 스물일곱 명, 그 다음에 영어를 사십일 명이 듣고 있습니다. 국어와 영, 수학을 같이 듣는 애는 열두 명, 수학과 영어를 같이 듣는 애는 다섯 명, 그 다음에 영어와 국어를 같이 듣는 애는 일곱 명이라 합시다. 그리고 국영수를 같이 듣는 애는 두 명이에요. 국영수를 같이 듣는 애는 두 명. 그러면은 얘는 이제 방과후를 듣는 학생을 물어보고 싶다. N A 합 B 합 C는 서른세 명 더하기 스물일곱 명 더하기 마흔한 명에다가 두 명씩 더, 두 번씩 더해준 얘를 빼고 마지막에 이를 더하는 이런 식의 계산식이 일어나는 거예요. 계산해볼까요? 어, 삼십삼에다 이십칠 더하면 얼마야? 육십, 백일, 여기까지 백일 넘어도 상관없어요. 여기 겹치는 게 있으니까 백일에다가 요거 십이, 이십사, 백일에서 이십사를 빼면은 얼마야? 칠십칠 명 나오네요. 여기까지 하면 칠십구 명. 계산 맞나? 계산 맞을 거예요 아마. 칠십구 명이 방과후를 듣는다. 스물한 명 안 듣고 칠십구 명 듣는다. 그럼 간단하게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 국어 요렇게 있겠고요. 그 다음에 영어 요렇게 있겠고요. 그 다음에 수학도 요렇게 존재를 하겠죠. 국영수 같이 듣는 애가 여기가 두 명, 국어 수학 같이 듣는 애가 열두 명이었으니까 여기가 열한 명, 국어 영어 같이 듣는 애가 일곱 명이니까 여기 다섯 명, 그 다음에 영어 수학 영어 다섯 명이니까 여기 세 명입니다. 그럼 수학은 열세 명에다가 열여섯 명이니까 이렇게 여기가 열, 열여섯 명이니까 여기 열한, 수학만 듣는 애는 열한 명. 그 다음에 국어 총 서른세 명 중에 열여덟 명이니까 열여덟 명이니까 여기 열다섯 명 이렇게 오겠죠. 그 다음에 이건 열 명이네 영어. 그럼 얼마? 서른한 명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죠. 벤 다이어그램 상으로. 실제로 더해볼까요? 이십이, 이십오, 이십, 이십오, 사십, 사십칠. 뭐야, 안 맞네? 안 맞나? 국어 수학이 열두 명. 아니, 열 명이죠, 열 명. 열세 명, 열 명. 국어 수학 열두 명.
수학, 영어 다섯 명, 영어, 국어 일곱 명, 그러면 여기가 십오니까 여기 열두 명 이렇게 되겠네요. 계산 잘못됐네요. 그리고 여기 열일, 열일곱 명이니까 이거 뭐 계산 다 잘못했네. 이거 다 지울게요. 여기 열일곱 명이니까 여기가 얼마? 열여섯 명 이렇게 될 거고, 여기가 열 명이니까 여기는 서른한 명 맞겠네요. 계산해볼게요. 그럼 십오, 이렇게 십오, 이십오, 이십칠, 삼십이에다가 사십팔, 이거 다음 칠십구 명 맞네요. 맞죠? 이런 식으로 벤 다이어그램을 그래서 좀 더 편하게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문제는 이거 예시를 보여주기 위해서 편하게 만든 건데 실제로는 그렇진 않겠죠. 실제로는 어떻게 돼요? 실제로는 여기서 이제 요런 국어 몇 명, 수학 몇 명, 영어 몇 명 주고 빵꾸를 뻥뻥뻥 뚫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쉽게 풀 수는 없게 만들어줘요. 응용을 좀 더 하게끔 만들어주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어렵게 생각되고요. 이 세 개짜리도 공식을 잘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전부 다 더하고 두 개짜리 겹치는 거 빼고 마지막에 세 개 겹치는 걸 한 번 다시 더한다. 이게 뭐예요? 이제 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할 때 집합 세 개짜리에 해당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집합은 그렇게 해서 기본적인 개념 설명은 여기서 끝나게 되는데요. 어, 사실 집합하고 명제만큼 좀 어려운 게 없, 그만큼 개념이 어려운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실제 수식도 잘 해야 되지만 집합하고 명제는 되게 짧고 이제 이해해야 되는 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듣고 듣고 실제 문제 적용시키고 이것까지가 조금 애매모호합니다. 문제는 이제 개념과는 좀, 좀 약간은 갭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최대한 빨리 설명을 다 끝내고 문제를 풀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제 집합은 여기서 끝을 내고 다음에 명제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